듀얼리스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 채널의 유희왕 개봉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점프 이천십구 년 일월 특대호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천십팔 년인데 벌써 이천십구 년 일월 특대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갑니다. 이번 동봉카드는 바로 가제트 링크 몬스터인 플라티나 가제트입니다. 유희가 사용한 가제트 시리즈의 카드가 링크 몬스터로도 나오게 되었네요. 골드 가제트랑 실버 가제트에 이어서 이제는 플라티나, 백금 가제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에도 유희왕 관련이 아닌 것들은 그냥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래곤볼 코믹스 내용도 있네요. 네, 곧바로 넘겨서 네, 몬스터 투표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twentieth Anniversary Duelist Box 수록 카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네, 뒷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playmat 사진들도 있네요. 옆에는 동봉카드인 플라티나 가제트를 투입한 가제트 덱의 덱 레시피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럭처 덱 소울버너 수록카드 소식도 있고요. 셀러맨 그레이트 엑시즈 몬스터 나왔네요. 넘기면 네, 지금은 나왔죠. 링크 브레인즈 팩 투 수록카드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여섯무사의 군대장이나 마타완의 사수 맥스 소식도 있고요. 듀얼리스트 팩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사에 속되는 네, 문라이트 카드 내용도 있고요. 그 프리미엄 팩 이천십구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점프 페스타 이천십구에서 선행 발매되고요. 여기는 방해꾼 신규 카드도 속해서 꽤 기대됩니다. 네, 듀얼링크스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케이씨컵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동봉카드인 플라티나 가제트가 들어있는 봉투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위로 네. 플라티나 가제트 효과는 잠시 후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희왕 아크파이브 코믹스에서는 아카바 레이지와 듀얼하게 되었네요. 뭐 이것도 스포일러 되니까 그냥 넘겨버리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네, V점프 이천십구 년 이월 특대호 다음호 동봉카드는 갓 아이즈 팬텀 드래곤. 오드 아이즈 쪽의 최종 진화체 몬스터 같네요. 갓 아이즈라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는 카드일지 기대됩니다. 이어서 동봉카드인 플라티나 가제트의 효과 소개입니다. 플라티나 가제트, 빛속성, 기계족, 링크 효과, 공격력 천육백, 링크는 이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링크 마커는 좌측 하단과 우측 하단 두 곳에 있습니다. 링크 소환 조건은 기계종 몬스터 두 장. 이 카드명의 일, 이의 효과는 각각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이 카드는 링크 소환된 턴에는 링크 소재로 할 수 없다. 일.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레벨 사 이하의 기계종 몬스터 한 장을 이 카드의 링크와 필드는 자신 필드에 특수소환한다. 이. 이 카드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레벨 사의 가제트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 효과가 갖고 있습니다. 일 번 효과는 패에서 레벨 사 이하의 기계종 몬스터 한 장을 이 카드의 링크 앞에 특수소환하는 효과고요. 이 번 효과는 이 카드가 파괴되었을 경우 덱에서 레벨 사의 가제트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하는 효과네요. 패 레벨 사 이하 기계종 몬스터를 특수소환하기에 기계종 몬스터를 사용하는 덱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이 번 효과를 생각한다면 역시 가제트 덱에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앤틱기어 덱에 투입한다면 이 번 효과로 앤틱기어 가제트를 특수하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기계종 몬스터가 주축인 덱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링크 몬스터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